아, 정규 월 수도.
아, 세 번 나와? 와, 좋은 반이네. 응? 자, 그러면 좀 이어서 이제 얘까지 했고 이제 좀 천천히 정리해 봅시다. 자, 이제 중복순열이야. 이제 고의 내용 1번에 보면 0, 1, 3을 자, 3개만 써서 세 자리를 만들 거야. 근데 중복이 가능하다는 표현 없나? 없네요. 그냥 세 자리 만들래. 그러면 기준 분류, 다시 그 말, 기준 분류. 기준을 맨 앞에가 1이냐 2냐 3으로 해볼게요. 출발이 1이냐 2냐 3이냐. 근데 지금 나는 세 자리 만드는 거니까 맨 앞에 1을 쓰면 나머지 3개 중에서 2개를 줄 세우잖아. 그러니까 3P2. 괜찮죠? 근데 이게 몇 번이야? 다 같아, 그치? 그러니까 그냥 곱하기 3 끝. 이해했지? 굳이 다른 방법 한번 써보면, 자, 이런 건 항상 뭘 조심해야 돼? 맨 앞에 0이 오면 안 돼. 맨 앞에 0 오면 안 되지, 그치? 지금 0 안 썼잖아, 그치? 그래서 차라리 전체에서 맨 앞에 0 오는 걸 빼볼게. 맨 앞에 0 오는 걸 빼볼게. 전체를 하면 4개 갖고 3개 만들 거야. 그러니까 얘는 4P3죠. 4개로 3개 줄 세워. 4P3. 그리고는 맨 앞에 0이 오는 거는 맨 앞에 0을 쓰면 0은 쓴 거니까 남은 3개로 2개를 만들어야죠. 맨 앞에 0이 왔다면. 그러면 0은 왔다 치고 3P2. 이것도 정답인 거야. 이 답이 이 답이야. 근데 이렇게 거꾸로 푸는 건 자꾸 해봐야 돼. 되죠? 어렵지 않았고 또 하나 풀었고, 그 다음에 자, 아까 얘기한 거잖아. 똑같지 않냐? 1, 2, 3에 4, 5, 6, 7? 응? 1, 2, 3에 4, 5, 6, 7. 아까 여기에 1, 2, 3이 있고 여기에 4, 5, 6, 7이 있어. 함수 몇 개? 함수 몇 개? 5, 4, 2, 3제곱. 미안해. 자꾸 목이 안 좋은데 자꾸 널 시켜서. 4, 8, 2, 3이니까 4의 3제곱, 그쵸? 1대1은 4P3.
맞죠? 4P3? 동욱이? 네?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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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P3. 아, 어려워? 아니, 동욱이 이해돼? 안 되는구나? 어? 묘한 녀석인데? 아니, 왜 안 되지? 아니, 1대1이면 얘가 가면 얘는 피해가야 돼, 여기를. 피해가고 또 얘도 피해가야 돼. 이런 거. 그러니까 1이 갈 수 있는 게 4가지면 2는 간대를 피해야 되니까 3가지 되는 거고. 선택지가. 그러면 1, 2가 간대를 얘는 피해가는 거니까 얘는 2가 이렇게 푸는 거 이렇게. 4P3. 이해하죠? 아... 자, 아까 얘기했죠. 같은 거 짓는 순열. 어떻게 푼다? 전체 줄 세우고 같은 거에 줄을 없애버려라. 그죠? Success. Success! 줄 세우는 거야. 일단 S가 몇 개 있다? 3개 있다. 그 다음에 C가 2개 있고 UE 이렇게 있다. 지금 7개. 자, 1번. 이거 나열하는 방법이야. 편하게 쭉 줄 세워. 실패. 그 다음 어떻게 해줘? S가 3번. S끼리 줄 서는 거, C끼리 줄 서는 거 없애버려. 끝. 괜찮죠? 뭐 계산 한번 때려봐. 이거 이제 이게 7, 6, 5, 4 갈 거고, 얘 3 뺐으니까 2인 거니까 저 별론데? 2 하나 이렇게 날려주면 될까? 그러면 10이네? 420 됐습니까? 자, 2번에 S끼리는 다 이웃하래. 그러면 이웃한 뭐죠? 묶어. 너넨 별팀. 별팀과 요 4개를 줄 세울 거야. 전체 몇 개야? 몇 개를 줄 세워?
네.
전체 몇 개를 줄 세워? 몇 개를 줄 세워 전체 지금? 이거 별팀.
네.
나머지랑 지금 몇 개 줄 세워 이제? 쟤 좀 이상한데? 묘한 녀석일세? 아니 봐봐. 이거 지금 줄 세울 건데 S들은 다 한 팀 묶었어. 이 별팀하고 나머지 이거 몇 개야?
네 개.
그러면 몇 개를 줄 세워야 돼?
5개.
그렇지. 그리고 5패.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안에 CC, CC, CC. 얘는 날려야죠, 줄을. 그 다음에 묶음 내 순서 어때? 몇 가지야?
뭐야 쟤? 어? 뭐지? 묶음내 순서 몇 가지야? 채은아. 자꾸 시키는 미안해? 은채! 묶음내 순서 몇 가지야? 아, 당연히 한 가지지. S끼리 바꾸는 게 어딨어 지금. 그지? 또 발렸어 지금. 막 은채랑 얘랑 이름이 은채랑 채은이야. 어? 아, 이름이 그지? 오, 은채 달라 보이고 그지? 아주 그냥 여유롭게 한 가지? 쟤는 어? 세 가지 아닌가? <laughs> 이거 재밌다 그지? 어려워요 경우의 수가? 동욱이? 기말고사 때 그 경우의 수 망했어?
경우의 수만 망했어요.
아 그래? 아씨. 그럼 너는 나중에 그 혹시 그런 거 해봤어? 그 뭐야 온라인 도박? 농담이고. <laughs> 그런 거 하면 절대 안 돼, 그치? 망해. 고스톱. 포카. 어 그래? 완전 순수한 친구인데? 어? 그런 게 다 약간 그런 게 그건데? 경우의 수 따지는 거. 자, 아파트, 아파트. 웃기는 게 아니라 이거 경우의 수야. 해본 적은 있나? 해보면 이상하지, 그치? 근데 봤잖아. 어? 노제가 노래 불러서, 그치? 저도 처음 봤거든요, 그거를. 이 유튜브에서 그거 하는 거 노래 부르는 거 보고서. 게임 할 줄 알아? 어? 할 줄 알아? 어디서 해봤어? 친구들이랑 모여서 이렇게 과자 게임? 어? 한 대 맞기? 이상한데 앞에 술병 놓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농담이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서로 쌓아요. 이렇게 서로 쌓은 다음에 15층 하면 이렇게 쌓으면서 이렇게, 그치? 15 안 되는 거 아니야. 걸리는 사람이, 그죠? 술 마시는 거고. 말이 그렇다고요. 음료수 사이다 마시고 사이다, 그치? 완전 그거 아니야. 딱 이렇게 경우에 딱 이렇게 해갖고. 그죠? 자, 드디어 이제 좀 어려운 거. 그냥 실제 상황이야. 여기 A가 있어 지금. 여기 지금 B가 있어. A에서 B까지 갈 거야. 근데 최단 거리로 제일 짧은 길로 가고 싶어. 야, 근데 이게 지금 다 길이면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렇게 돌아오는 순간 최단 거리가 아니지. 그리고 내려오는 것도 최단 거리가 아니지. 무조건 이 얘기야. 가거나 올라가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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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는 방법이야 지금. 근데 얘를 이길 순 없지. 그죠? 제일 짧잖아. 그러니까 요게 뭐야? 일명 지름길이요. 그러니까 지금 1번 문제는 최단거리 L을 지나가는 방법은 몇 가지냐고 지금. 이해돼? 근데 그 전에 이거부터 해야겠다. 1부터. 좀 단순화시켜서 이렇게 A부터 B까지 갈 거야. 몇 가지 방법이 있을까? 가는 이게 지금 다 길이야. 어? 이 선분이 다 길이야 지금. 세볼게. 이렇게 한 가지, 둘, 셋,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하나 빠진 것 같은데? 나 지금 이거 했냐? 답이 얼마야? 응? 다시 한 번만. 아, 나 순간 좀 헷갈렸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한 것 같아. 이해돼? 아니, 최단 경로 지금. 근데 마음은 뭐 이해되지만, 그럼 이거 늘려, 이렇게 겁나. 겁나 늘려, 이거. 뭐 이렇게 많아. 힘들겠지, 다 세면. 그래서 아이디어가 뭐냐면, 이걸 지금 왜 배운다? 결국 말이죠. A에서 B까지 가려면 오른쪽을 3번 가고 위로 2번 가면 돼. 이 문제. 응? 그러니까 요것만 잘 배열해봐. 뭐 올라가고 오른쪽 한 번, 두 번 올라가고 이렇게 배열했다면, 요 배열은 올라가고 오른쪽 2번 갔다가 위로 갔다가 예, 지금 이걸 말하는 거야 지금. 이 배열이. 만일에 내가 이거 먼저 간 다음에 이렇게 배열하겠다. 이걸 좀 배열할 건데. 그러면 올라가는 거 2번 하고 그냥 가는 거 3번. 결론이 뭐냐면 이거 줄 세는 만큼이 최단 경로야 지금. 이거 줄 세는 만큼이. 그렇다고 이렇게 다 쓰는 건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 이때 뭐 하면 좋다? 일부러 문자를 도입해서 만일에 요거 하나를 A라고 하고 요거 하나를 또 B라고 할게. 결국 A를 3번 하고 B를 2번 하는 거지 지금. 응? A 3번에 B 2번. 요거 줄 세우는 방법이야. 몇 가지야? 아까 배웠죠? 5팩 한 다음에 3팩, 2팩이죠. 계산해 보시면 5, 4에서 10, 딱 정답 10. 이렇게 풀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도 A에서 B까지 하는 거 몇 가지다 지금?
4개, 3개면 7팩. 근데 가로가 4개니까 4팩 나누고 4팩 나누고 이렇게 푼단 말이야. 이해가 돼? 그리고 좀 더 편하게 풀려면, 야, 어쨌거나 이게 만약에 AA, AA에 B, B, B면 결국은 내가 이제 아이고 7개가 있는데 그 7개의 자리 중에서 B가 어디에 위치할래의 경우랑 비슷해. 에? 그러니까 이게 이거랑 같은 게 7C 그냥 3야. B가 어디 위치할래? 그러니까 이 둘이 같단 말이야 지금 상황이. 아, 이거 푸는 거 불편할까봐. 뭐 편하면 하시고. 이해할라나? 그러니까 제 말씀은요, 만약에 9팩에 3팩에 6팩 이런 거 풀래. 6팩 별론데? 9팩에 맞네. 3팩에 6팩. 응? 이거 풀려면 결국은 9C3이야. 이게 9C3이야 지금. 오케이, 문제 풀면 또 얘기해 줄게요. 자, 이제 문제 푼다. 1번에 보면 A에서 B가 할 건데 요 A를 지나가는 건 몇 가지니? 그럼 반드시 이 길로 왔다가 올라갔다가 가야겠죠. 여기를 잘 보면 가로 두 번에 세로 두 번을 해줘야 돼. 빠르게 A 두 개, B 두 개 줄 세우는 거. 그러니까 1번 답은 1 곱하기 1 곱하기 2 4팩, 2팩, 2팩이라고 지금. 정답. 뭐 얼마야? 6이죠, 6. 그런데 결국은 이 두 개 두 개니까 이 AA, B, B인 거니까 이거랑 같은 게 4C2라고. 응? 이 네 개를 줄 세울 건데 A가 언제 올 거냐고 이렇게 따지는 거 비슷하게 똑같다고 지금. 빠르게 6. 그 다음에 2번에 보면 A에서 P를 거쳐서 여기 P야. A에서 P 거쳐서 B 가는 거는 몇 가지가 있니? 다시 일단 다 그리자. 하나, 둘, 셋. 지금 A에서 B가 갈 건데 여기 없어 지금 이게. 응? A에서 여기 P를 거쳐서 B를 가는 경우야.
자, A에서 P 갔다 B 가는 거야, 그치? 가고 가는 거야. 여기까지 가는 게 몇 가지일까요? 몇 가지겠어? 하나에 두 칸인 거니까.
108,
어? 세 가지. 어떻게 풀죠? 3팩, 1팩, 2팩. 3팩, 2, 뭐 2팩, 1팩 이런 거 아니야? 멋있게 3C2요. 어? 요거 3C2. PB는
6,
6팩, 4팩, 2팩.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어떻게 푼다고? C로? 아니, 다시. P에서 B 가는 거는 한, 둘, 셋, 넷, 하나, 둘. 그러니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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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잖아. 그러니까 6팩에 4팩, 2팩이야. 조금 빨리 하면 어떻게 한다고? 오, 그렇지. 62. 정답. 요 말 이해합니까? 동욱이? 요 말 이해돼? 약간의 편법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건데 결국 이게 62라고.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3번은 요 길은 없대. 최단거리 몇 가지 있니? 다시 이 그림에서 갈 건데 최단거리 이게 없다고 지금, 이게 없다고 지금. 그러면 이렇게 풀 거야. 요 점과 요 점과 요 세 점이 중요해. 자, 요걸 좀 이해해 볼게. 그러니까 자, 이 풀이 방법이면서 풀이 방법에서 자, 이렇게 A에서 B를 갈 건데, 응? 뭐 그냥 5팩, 3팩, 2팩이잖아. 그죠? 근데 내가 요 세 점을 이용해서 풀어볼게 한번. 그러니까 이 점을 뭐 P라고 하고 얘를 Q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 그러니까 지금 내가 결국 A, B 가는 건 몇 가지였니? 그냥 5C2죠. 5C2 아까 10가지. 그죠? 이걸 좀 다르게, 그렇게 다르게? 만약에 APB, AQB, ARB 이 세 개를 한번 더 해볼게. 이리 가는 거, 얘, 지금 이 세 점을 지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죠. 그죠? 그래서 APB는 몇 가지야? 하나에 하나죠.
그리고 AQB는 이게 몇 가지일 것 같아? 이게 몇 가지야?
여섯,
아니 그냥 곱하지 말고 방법이 일단 두 가지죠. 앞에가 두 가지. 2팩 1팩 1팩. 그 다음 몇 가지야? 3팩 2팩. 세 가지. 6개. ARB는 한 가지 몇 가지야?
두 개,
아, 여기서 가는 거.
아, 세 개.
32, 31, 세 가지. 1, 6, 3, 10. 이해하십니까? 물론 그냥 풀겠지만 이렇게 점들을 잡아 풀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어려운 문제를 좀 대비하는 건데, 그럼 선생님 이 P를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이건 안 돼. 이유는 뭘까요? 점을 이렇게 아니 이 세 점 안 지나고 갈 수 있어? 못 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답이 달라져. 만약에 이렇게 APQR을 정해주면 AP가 세 가지고 PB가 한 가지면 답이 다르잖아, 그치? 이건 틀린 거죠. 이유는 뭘까?
그 P가 Q를 통해
그렇지. 겹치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얘가 이렇게 겹쳐서 갈 수 있잖아. 그래서 답이 좀 더 나오는 거지. 그래서 반드시 점을 잡을 때 한 번만 지나는 점을 이렇게 선택해서 쪼개 풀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가는 방향의 대각선으로 점들을 찍으면 돼. 특징이. 이해가 돼? 아, 선생님 그냥 뭐 하시죠? 겁나 편한데 지금 뭐 하십니까? 이 문제를 대비하는 거야, 이 문제를 지금. 모든 문제 이렇게 이쁘게 절대 안 나와. 이렇게 쉽게 안 나와. 이런 특이한 문제에서는 요 아이디어가 좀 되게 중요해. 되지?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시험에 잘 나오는. 그럼 도전. 자, 내가 지금 A에서 B 갈 건데 지금 여긴 없는 거고 아무튼 최단거리 경로를 찾아보래. 그러면 P, Q, R, B 이렇게 잡아보는 거야. 세 점을. 갑니다. 그러니까 A, P, B 그리고 A, R, B 그리고 A, 잠깐만, A, P, B, A, Q, B, A, R, B 이렇게 세 개. 이해하죠? 아니, 방법이, 가는 방법이. 절대 피할 수 없는 점 세 개, 겹치지 않는 점 세 개. 그러면 APB면 일단 AP 먼저 할게. 3 곱하기 42. 괜찮아요? 그 다음에 AQB는 1 곱하기 65. 이해돼요? 그 다음에 ARB는 1 곱하기 42. 됐습니까? 그럼 정답이 얼마냐면 얘가 4, 3, 1, 6이니까 18. 얘는 6, 얘는 6.
잠깐만요. 이거 틀렸는데? 잠시만. 3 곱하기 62. 이게 왜 4야? 미안. 이거 62야? 뭐야? 미쳤나봐. 아니 지금 이게 지금 여기까지 가는 게 지금 3팩에 2팩이니까 지금 3가지인 거고, 여기는 4개 2개지? 6개니까 62, 62. 얘도 62. 그래서 얘가 6, 5, 15, 45. 얘는 6, 얘는 15. 답은 66. 여기 2번 답. 이해했어? 이렇게 푸는 거야. 반드시 지나는 점들을 선정해서 걔네들을 지나는 기준 가지고서 반드시 지나는 점들을 기준 잡아서 분류해서 구한다고요. 알겠지? 그러면 선생님 궁금한 게 꼭 이렇게 합니까? 만일에 점을 3개 별로니까 저는 그냥 2개로 풀겠습니다. 반드시 지나는 점이 중요하다면 저는 그냥 이렇게 할래요. 반드시 지나는 점인 거니까 이 점하고 이 점 어때? 반드시 지나는 점. 말 되는데? 이 점 안 통하고 갈 수 없잖아, 그치? 이 둘밖에 없잖아, 그치? 얼마나 좋아? 어? 세 개보단 두 개 좋은 거 아니야? 그지? 만약 얘가 P라고 할게. 얘가 P라고 할게. 근데 다시 풀어볼게. APB와 AQB를 구해서 답을 낼 거야. 이렇게 안 푼 이유가 이제 나오는데. 그러면 자, AP 갖다 쳐. P에서 B 가는 거 몇 가지야? 한 방에 안 되지. 이상하잖아, 그치, 모양이. 또 해봐야 돼. 어떻게? 이 점 지날 때와 이 점 지날 때 또 이렇게 찢어봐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얘 지나갈 때랑 여기서 얘 지나갈 때랑. 그러니까 이걸 또 찢어야 돼, 이렇게 결국은. 그잖아? 아니 다시. 지금 뭐 마음이야. 바로 풀고 싶겠지만 요게 모양이 특이해서 한 방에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이쁘게 잡은 거야. 이게 좀 이쁜 거야. 알겠니? 그리고 AQB는 가능하죠. AQ는 한 가지인데 여기는 외길이니까 여기서 여기 가는 거야. 외길 62. 요건 어렵지 않아. 지금 시간이 좀 걸려도 왜 내가 PQR을 잡았는가에 대한 설명. 오케이? 그러니까 또 해볼게. 아, 선생님 그러면 자, 기준 잡을 건데 이렇게 잡겠습니다. 가능해요. 하지만 불편하지. 다섯 번, 다섯 번. 그죠? 그러니까 가는 방향이 대각선인데 점이 적은 게 좋아. 또 너무 적으면 이상해질 수 있어. 이해돼? 자, 이렇게 거기 유제 문제 23번을 해봐. 2, 3번만.